체육진흥을 통한 군정 목표 달성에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으로 더욱 노력해야 되겠다는 책임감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고령군 체육회는 이남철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의 도움 아래 국민 건강증진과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군정 발전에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체육을 통한 체육학 명예박사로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곳 국민체육관에서 국민들이 흘릴 땀방울과 함성이 벌써부터 들리는 듯합니다. 고령군 체육회에서도 국민체육관을 활용하여 여러 체육대회 및 활동들을 펼칠 예정입니다. 앞으로 고령군 체육회의 활동 등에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의 많은 협조와 성원 또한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령군민체육관의 준공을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리며 어제에 조금만 부족함이 있었다면 오늘은 즐겁게 만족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조영훈 체육회장님의 축사 청해들었습니다. 이후에도 말씀을 청해야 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한 분 한 분 다 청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앞서 노성환 도의원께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우리 정희용 국회의원께서 바쁘신 국정일정 관계로 오늘 부득이 축전을 대신 보내주셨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남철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의 건강과 여가 생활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 탄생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체육관은 국민들의 체력 증진과 함께 다양한 문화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고령 국민 여러분들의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령 국민체육관이 국민들의 자랑스러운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라는 내용으로 우리 정희용 국회의원께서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순서가 내빈 여러분 테이프 커팅과 기념 식수까지인데 설명을 듣고 이동을 할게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그대로 앉아 계시면 밖에 이제 나서서 볼 자리가 없어요. 계시면 화면으로 중계를 해드립니다. 기념식수 마치고 제가 들어와서 마지막 안내 멘트 할 거니까 그거 듣고 이동을 해주시고, 내빈 여러분은 이제 나가셔가지고 테이프 커팅부터 하게 되는데 순서가 있습니다. 그걸 미리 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나가셔가지고 군수님이 가운데 서시죠. 군수님 왼쪽으로 군의회 의장님, 노성환 도의원님, 유희순 의원님, 성원환 의원님, 김기창 의원님, 성낙철 의원님, 이철호 의원님, 백원치 노인회장님, 이동훈 전교님, 조영훈 체육회장님이 왼쪽 순으로 설 겁니다. 오른쪽으로 군수님 사모님과 안중만 경찰서장님, 김호상 교육장님, 이상용 농협지부장님, 또 이준환 전 군수님, 이태근 전 군수님, 곽용환 전 군수님, 이장환 명예군수님, 또 백진선 여성협회장님 순으로 왼쪽 오른쪽 구분해서 설 겁니다. 나오시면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미리 내가 군수님 기준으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감은 잡고 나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레드카펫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군수님 가운데 서주시고 건물을 등지고 서시면 돼요. 군수님 왼쪽으로 김명국 의장님, 노성환 도의원님, 유희순 군의원님, 성원환 군의원님, 김기창 군의원님, 성낙철 의원님, 이철호 의원님, 백원치 노인회장님, 이동훈 전교님, 조영훈 월체육회장님 서시고요. 군수님 오른쪽으로 사모님과 안중만 경찰서장님, 김호상 교육장님, 이상용 농협지부장님, 또 이진환, 이태근, 곽영환 전 군수님, 이장환 명예군수님, 백신선 여성협회장님 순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옆으로 다가오시고 천천히 오십시오. 이동훈 전교님 앞으로 오십시오. 네, 자리하시고 장갑 착용하시고 천천히 착용하십시오. 가위 들고 장갑 끼다 보면은 다칠 수 있어요. 천천히 하십시오. 안전이 제일 먼저입니다. 자, 방향은 통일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줄을 잡고 오른손으로 가위를 잡는 걸로.
지린 씨, 한 분 이쪽으로.
네.
회장님.
자, 자리 잡으시고.
예, 내가 땡겼어요.
네, 괜찮습니다.
예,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정면 보시고 가운데 카메라 보세요. 시선 가운데로 봐주세요. 촬영합니다. 촬영합니다. 가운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촬영합니다. 촬영합니다. 이제 저희 하나 둘 셋 신호에 맞춰서 커팅하시면 됩니다. 고령 국민체육관 건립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예. 자, 이제 장갑은 그대로 착용하시고 기념 십수로 이어가겠습니다. 가위와 띠만 건네주시고요. 자, 앞으로 이동을 해서 첫 번째 나무로 자리를 잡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군수님 나무지요. 안내해 주십시오. 나무를 중심으로 왼쪽에 군수님, 오른쪽에 의장님, 군수님 옆에 도의원님 순으로 해서 차례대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김민국 의장님 반대쪽으로, 노승환 도의원님, 군수님 옆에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그렇죠. 그 나머지 내빈 여러분은 그 레드카펫 위로 편하게 올라가십시오. 자, 포토라인 잡아주시고, 너무 가까우면 뒤에서 못 찍어요, 그죠? 자, 둥글게 자리 잡아주십시오. 자리 서시면 삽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자리만 좀 여유 있게 잡으십시오. 삽 다 됩니다. 나눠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군수님 쪽, 예. 이제 사진을 찍을 건데 일단 삽을 이렇게 세워총 자세로 잡으시고 카메라 한번 봐주십시오. 카메라 한번 찍겠습니다. 고경원 전문, 이태근 전문수님 카메라 한번 봐주십시오. 찍습니다. 자, 이번에는 흙을 한 삽 떠주세요. 뿌리지 말고 삽 위에 떠서 살짝 들고 허리 살짝 숙인 상태로 카메라 봅니다. 자, 수구리 카메라 찍습니다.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셋 식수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던져주십시오. 몇 번 해주세요. 한 반복, 한두 번 더. 예, 편하게. 감사합니다. 이제 삽 들고 옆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나무가 또 있습니다. 군수님 나무에 이어서 이번에는 정의용 국회의원님 나무입니다. 동일하게 군수님이, 그렇죠. 의장님 반대쪽으로 해서 똑같은 방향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방법은 전과 같습니다. 똑같은 방향으로. 자, 자리 잡으시고, 자리 잡으시고, 잠시만요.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요. 옆으로 평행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의장님. 그러면 카메라 앵글이 안 맞거든요. 이렇게 돌아서 버리면 카메라 앵글이 안 맞아요. 그래서 돌았는데,
그랬으면 섭질을 못 하잖아요, 섭질을.
아, 일로 아까
자, 그러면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기존 손들어 서주십시오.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그대로 예.
자, 가보시고 촬영합니다. 촬영합니다. 정면 봐주시고 촬영합니다. 카메라 봐주시고 이제 흙 한 삽 떠주십시오. 정의용 국회의원님 나옵니다. 떠주시고 시선 카메라, 시선 카메라. 자, 식수 하나, 둘, 셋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그대로 또 옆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김명국 의장님 나옵니다. <laughs> 원래 역사가 지나고 나면 남는 건 기록입니다. 의장님, 아, 기둥이, 네, 기둥이 애매하네. 자, 일단 촬영하겠습니다. 촬영하고, 정면 보시고, 네, 흙 한 삽 떠주십시오. 옆에서 떠서 시선 카메라 봐주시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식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안내에 따라서 천천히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제가 갈 때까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성주군, 성주군 갈지.
아, 성주군에, 아, 성주로, 군청, 성주 군청.
참깨. 예? 고령군청 들어갔다 갔다.
아, 저, 이제 이, 저, 가가, 위에,
야, 저거 한번 받아가. 형님, 저거 받아갑시다. 저 성.